반갑습니다, 여러분. 조커입니다. 이 영상 또한 조금 시간이 지난 상태에서 제가 이제 올리게 됐습니다만, 어쨌든간 제가 이제 영상을 준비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봐주시고요. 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 미운 우리 새끼, 란 SBS 이제 일요일 예능을 책임지는 이제 간판 프로그램이죠. 여러분들도 이제 많이들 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청률이 20%대가 나오는 그만큼 인기 있는 프로예요. 뭐 런닝맨이 6%대로 이제 나오는 거를 비교하면은 이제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대박을 치고 있다 말할 수가 있죠. 남녀노소 뭐 즐겨하는 프로그램이에요. 저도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설정된 부분도 보이지만 예능 특성상 뭐 재밌어야 분량이 생기고 그래야 시청률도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이해해요. 자, 그냥 재밌으면 됩니다. Why? 예능이니까. 일상 속 관찰 카메라로 100% 순수 리얼로 찍으면 인간극장 같은 다큐죠. 예능이 아니라. 제가 오늘 제목에서도 느껴지듯이 장애남 대결? 이거 자, 워마드에서 이 글귀를 봤어요. 누구 아들 충이 더 장애남? 인기 대결하는 거임? 누구 아들 충이 더 장애남? 누구 아들 충이 더 장애남인지 대결하는 거임? 아, 이게 할 소리야? 장가 못 간 아들의 일상을 어머님들이 그 영상을 보면서 자, 몰랐던 부분도 알고 오히려 부모님과 자식 간의 거리감을 한층 좁혀가는 정말 좋은 포맷의 프로그램이에요. 박수홍 같은 경우 이제 박수홍 뭐 키 크고 그 정도면 외모도 준수하고 그냥 적지 않은 나이에 클럽 간다는 뭐 대표적인 이미지. 그리고 김건모. 아, 김건모는 좀 되게 사실 많은데 좀 내용이 많지만 어쨌든간 요 내용은 제가 이제 쳐볼게요. 말씀 안 드리고 말할 입장이 아니죠. 자, 임원희 씨 얼마나 순수합니까? 착해도 너무 착하고 본인 일에 충실하고 뭐 소박하게 즐겨 먹는 막걸리 가방 하나 메고 전통시장 찾아가서 이제 구제옷을 구입하며 이렇게 행복을 소소하게 느끼면서 사는 삶. 아, 개인적으로 굉장히 팬이에요. 네, 김종국 뭐 최고의 댄스 가수에서 솔로로 전향해서 자, 입지를 굳히고, 자, 그리고 이제 예능감을 더해 갈수록 활약이 돋보이는 연예인이죠. 최근에는 MC까지 하면서 뭐 다재다능한 전성기를 보이고 있는데, 뭐 운동 중독이라는 뭐 점 때문에 미운이라는 이미지. 요즘엔 안 나오지만 배정남 씨, 어린 시절 부모 없이 할머니 곁에서 자라 작은 키에 이제 컴플렉스를 깨부수면서 모델로 성장을 하고 영화에서 단역으로 나올 만큼 연기자로서의 길도 걷고 있는 의리정남. 자, 손재주도 좋아. 김희철 씨를 비롯해서 이제 여러분들 요즘 나오고 계신데, 어쨌든 개그맨, 연기, 음악, 모델, 뭐 직접적으로 와닿는 게 없다 하겠지만, 아무튼 자, 이분들 각자 분야에서 열심히 땀 흘리고 피 터지게 경쟁해서 살아남은 분들이에요. 이분들의 노력이 직접적으로 와닿는 게 없다고 생각이 들겠지만, 저희도, 자, 여러분들도 이분들로 인해서 각 분야별로 영향을 받고 살아왔어요. 그건 분명해요. 절대 아니라고 말하지 마요. 근데 워마드에서 장애남이라고 합니다. 이분들 놔두고. 그러니까 이분들 당신보다 뭐가 됐든 우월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해도 돼. 삐딱하게 보는 당신 장애인 같아. 어? 고개가 꺾여 TV를 세로로 보나, 눈이 나빠 초점이 이래 화면을 제대로 못 보나?
안 보여? 아니, 귀가 안 들려 눈으로만 봐서 내용이 이해가 안 되나? 아들 있는 엄마들 아들충이면은 당신 어머님 뭐야? 딸충이야? 미안한데 안 좋은 말 했으니까 저도 좋은 소리 못 나가요. 이 말은 들리죠? 안 들리는 거 아니야 혹시? 귀가 잘 들려야 될 텐데. 까도 잘못됐거나 정말 잘못됐거나 피해 입었을 때 깝시다. 명분도 없이 그렇게 까대지 마시고. 왜? 당신도 누군가의 자식이고 언젠간 누군가의 부모가 되니까. 오케이? 깔 땐 이럴 때 까는 거지. 아이고.